자, 우리 본주님께서 오늘 전설 인형 도전 맡겨주셨습니다. 야, 이게 5개가 있는데 중복이 모였네요, 용케. 이렇게 모으기도 힘들어. 지금 뱀파가 없으시구나. 그래서 본주님이 지금 뭐라고 얘기해 주셨냐면은, 영웅 변신 재물 한번 가고요. 그 영변 재물 딱 가고 전인 바로 갑니까? 알겠습니다. 깔끔하게 가볼게요. 일단은 영변 도전 바로 갈게요. 재물이에요. 네. 아, 상남자답게 바로 가달라고요? <laughs> 본주님이 상남자네. 알겠습니다. 뭐 뜸 같은 거 안 드리겠습니다. 바로 누를게요. 시원하게 재물 넣고. 좋아요. 본주님이 딱 말하는 대로 되고 있어요. 하피 나와줬고, 전설 인형 도전 바로 가보겠습니다. 그치. 원래 남자가 이렇게 빠꾸 없이 가야 돼. 그러게. 전인 도전 지금 첫 도전이시거든. 나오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딱 원하는 거 그냥 뱀파 없잖아? 그냥 건너 떼어버리면 되지. 어? 뱀파 안 쓰고 전설 인형 바로 쓰면 돼. 자, 바로 누르겠습니다. 가자! Divine 있어? Divine?
Nope.
와, 어렵다 진짜. 개구락지가 나오네요. 아, 진짜 어렵네. 본주님의 첫 전변 도전을 저한테 맡겨주셨고요. 지금 본주님께서 재물을 좀 어떻게 해달라고 하셨냐면은, 변신 고급 합성 2번, 인형 고급 합성 2번, 재물 들어갈 때까지 하고 칼같이 도전해달라고 하신 거예요. 정리가 그렇게 되네요 지금. 자, 그러면 인형부터 가겠습니다. 하나씩 갈게요. 재물이니까. 좋은 재물 잘 들어갔고요. 두 번째 인형 재물 깔끔했죠? 훌륭해. 자, 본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딱딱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고급 재물 2번 다시 갑니다. 변신까지 가는 거예요. 형님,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처음부터 해야 됩니까? 여쭤볼게요. 처음부터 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은 변신만 다시 2번 갖고 가면 되나요? 아, 다시 인형부터. 아, 명중 사비드. 나이스. 아, 이게 4번이 다 안 쳐야 되는 거구나. 은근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겠네. 이렇게 확인. 다시 가요. 재물 방법이 신박한데, 좋아. 재물 좋았고. 오케이. 아우, 깔끔해, 깔끔해. 자, 변신만 2번 들어가면 됩니다. 본주님이 원하는 타이밍이 그거거든요. 자, 첫 번째 변신 재물 갔죠. 마지막 재물만 넣으면 전변도전이야. 마지막 재물입니다. 마지막. 형님, 이게 좀 어려운데? <laughs> 어려운데요, 이게 생각보다? 다시 처음부터. 네, 본주님 샤머니즘이기 때문에 그렇게 가야 됩니다. 아, 이거 2번 한 번에 가면 안 되나요, 형님? 아, 2개 한 번에 가도 됩니까? 아, 감사합니다, 형님. 아, 감사합니다. 2개 재물 동시에 딱 들어간 다음에, 좋아, 좋아. 이렇게 들어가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변신 재물.
아니, 뭐, 이거 모두 열기 하라고요? 본주님이 갑자기 이거 모두 열기라고 하시는데? 알겠습니다. 확인! 아! 이래야 재물이 들어가네. 좋았어, 좋았어. 자, 이제 영웅 합성. 전병 도전이죠. 바로 갑니다. 아, 희귀 한 번만 가달라고. 아, 오케이, 확인. 본주님이 살짝 쫄리셨네. 약간 좀 마음이 쫄리셨어요. 자, 이것까지 재물 넣고 가달라고 하시네요. 갑니다. 확인! 마지막 재물이에요. 야, 전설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어? 야, 아슬아슬했어. 이제 타이밍이 왔다. 갑니다. 자, 가볼게요. 기가 막히게 나오지. 재물까지 완벽했어. 본준이 지금 화장실로 <laughs> 도망가셨답니다. 소리도 다 끄고 지금 안 듣고 있대요. 내 목소리도 안 듣고 있대. 자, 눌러보겠습니다, 형님들. 나와요! 이제 나올 때 되셨잖아요! 그래. 아, 진짜 죽고 싶다. 오늘 본주니까 전병 도전 하려고 들어왔고요. 일기장 재물로 좀 바친 다음에 진행을 해보려 합니다. 본주님이 일단 뭐 재료 준비를 정말 깔끔하게 잘해주신 상황이고, 일단은 무관 세트랑 신관 세트 위주로 좀 가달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무관 애들을 좀 뽑아보겠습니다. 뭐 영웅템 나오면은 좋은데 오늘도 좀 나올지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젤 어서 오고. 이렇게 계속 주문서만 나오면 또 이제 빡이 슬슬 차오르기 시작을 하죠. 아, 오늘 주문서 너무 많이 나오는데 왜 이러지? 아, 스포를 안 하니까 주문서가 나오는 거라고? 어차피 될 놈 될입니다, 형님. 19개를 돌리는데 일단 영웅템은 구경도 못하고 있는, 예, 그딴 상황이네요. 오늘은 좀 전설템 이런 거 좀 나왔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이 있는데, 예, 일단 계속 파템 갑자기 잘 나오고요. 지금 3개 남았고. 어지간한 건 보입니다. 그리고 이 짓을요, 지금 이제 한 거의 2년 넘게 하고 있는데 안 보이면은 이상한 놈이죠. 안 보일 수도 있기는 한데 저는 이걸 되게 관심 가지고 지켜봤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어가지고, 예, 어지간하면 다 압니다. 인벤토리 꽉 차버렸네. 여긴 8개 있네요, 형님. 아, 근데 아까 그거 강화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왜냐면, 뭐가 좀 뜨면은 걸러서 가야 되니까. 402개면은 뭐 거의 떴다고 봐도 무방하네. 물량도 많아요. 갑옷이 2개, 부츠가 하나, 장갑이 좀 많네. 아, 다중강화 해야지. 일기장에 하나 남았으면은 하나 돌리고 가죠. 아, 근데 솔직히 다중강화 해줘가지고 저는 너무 기분이 좋네요. NC에서 간만에 좀 제대로 된 업데이트를 해준 것 같아가지고. 자, 부츠도 그럼 3개지. 그럼 장갑을 먼저 하나 띄워주고, 그 다음에 투구를 하나 딱 깔끔하게 띄워 볼라 그랬는데 날라갔고, 투구를 다시, 좋아요. 타이밍 좋았어.
부츠 좋아요. 이제 3개 띄워서 많이 띄웠다. 갑옷을 연타로? 까비. 자, 부츠 하나 더 제물로 받쳐주고. 아, 아깝다, 씨. 방패나 갑옷 둘 중에 하나만 더 떠도 진짜 개이득인데. 아, 아쉬워, 아쉬워. 아, 아쉬워. 그래도 많이 떴어, 요 정도면. 괜찮았어, 물량. 이거에다 박아야 되잖아. 지금 무관 컬렉도 되게 늘어나가지고 헷갈리네. 자, 요렇게 해서 일단은 박아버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망토, 갑옷, 방패에다가 몰빵을 좀 할게요. 망토, 갑옷, 방패입니다. 무관은 이번에 끝내자. 지금부터가 되게 나와의 싸움이야. 몇 개 안 남았을 때가 되게 <laughs> 어렵거든. 아, 근데 오늘 영웅템 안 나오나? 아, 다중이로 7을 조져보자고? <laughs> 아, 그것도 약간은 좀 괜찮은 생각이신 것 같기는 하네요. 이번에 뽑는 걸로 한번 제가 다중이로 해볼게요. 자, 이제 떠야 된다. 자, 7, 7, 7, 7. 아유, 야, 망토 하나 뜨네. 아유. 일단 망토는 끝났어. 이제 그 다음 캐릭터로 또 들어가 볼게요. 자, 방패 갑옷만 남았습니다. 바로바로 갑니다. 날라가고. 아, 까비다. 아유, 2층. 야, 근데 오늘 진짜 축절축대이 너무 안 보인다. 본존이 이게 마투를 좀 많이 먹으라고 이런 거 많이 주나봐요. 왜 이렇게 여기는 주문서만 나와. 근데 이러다가 꼭 영웅템 하나 나오던데. 이번에 다중강화 한번 가볼게요. 다중강화로 하면 또 생각보다 잘 뜨는 경우가 많이 있어. 난 이거 나오고 너무 편해져가지고 중독됐어, 이거. 둘 다 뜨자, 깔끔하게. 아, 갑옷 하나 떴네. 그래도 잘 떴어, 이 정도면은. 방패만 끝나면 되는데. 아, 나 방패에 모든 걸 건다. 마지막 하나로 승부를 봐야 되는 상황이네. 아, 빌어먹을, 씨. 아유, 이러면 찝찝하잖아. 그러면은 이제 합성을 좀 해야 되거든요. 변신 아까 받고 인형은 따로 없죠, 형님. 요것도 살짝 녹여보면 괜찮을 것 같은데? 영인 도전이 잘하면 되겠다. 좋아요. 일단 하나. 하나만 더 나오면 영인 도전 쌉 가능. 하나만 더 어렵고. 마지막 도전인데요. 여기에서 안 되네. 네, 재물 좋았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재물 잘 넣어봤고, 변신도 고급이 좀 있습니다. 이거 재물 삼아서 좀 넣어달라고 하셨거든요. 3개 넣습니다. 3개. 겹쳤네요. 재물 좋아요. 진짜 더럽게 안 치네요. 마지막 거 다 넣습니다. 2개입니다. 얘도 번개가 하나 쳐버리네. 인코를 녹이라고요, 형님? 아, 이거 인코 너무 아까운데, 형님, 이거? 이거를 본주님이 지금 녹이라고 그러셨는데, 본캐릭이 이거 아닙니까, 형님? 여기에는, 아, 인형 코인이 다 비슷비슷하게 있구나. 아, 그러네. 보조 캐릭은, 그치, 뭐, 녹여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예, 제가 봐도. 여기 이게 좀 적으니까, 요 캐릭으로 녹이겠습니다, 형님. 그럼 이제 이 캐릭이 원래 운빨 좋았던 자리가, 그 얼음호수에서 대박 터뜨렸던 캐릭이거든요. 기억하실 분들 있을지 모르겠는데. 자, 그럼 이걸로 이제 인형 코인 하나 녹여가지고, 잠깐만, 이게 다 있으신가? 확인을 좀 해볼게요. 제가 원래 투수 타자 이런 걸 좋아해서. 아, 안 만드셨구나. 투수랑 타자를. 그럼 그냥 킹버그로 가겠습니다, 형님.
자, 그럼 이렇게 하겠습니다. 영인 도전 재물 한번 넣고, 영변 재물 넣고, 전변 도전 가는 걸로. 네, 그게 일단 스토리가 딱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재물입니다. 일단 잘 들어갔어요. 인형 재물은 훌륭하게 들어갔고, 라이아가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변신 재물입니다. 본주님이 이거 중복 모으시는 것도 굉장히 힘드셨을 것 같아. 고생 많이 하신 것 같은데, 두 번째 재물 누를게요. 샷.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요, 지금. 스토리상으로 잘 가고 있어요. 전설업 좀 부탁드리고, 형님들. 자, 데몬 나왔고, 자, 이제 마지막 전변 도전입니다. 확정보상 안 받고 그냥 가겠습니다. 괜히 부정 탈 것 같으니까 요렇게 넣고 갈게요. 아, 형님들 감사합니다. 예, 응원해주시는 분 다들 감사하고요. 본주님 처음으로 이제 전변도전 진행하시는 건데, 리세 마라도 한번 하셨고, 중복 변신도 용케 잘 나오셔가지고 진행하시게 된 훌륭한 도전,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이 형님이 진짜 얼음호수하고 좀 4대가 맞는 분인데 전변도 그럴지 보겠습니다. 자, 바로 누릅니다. 3, 2, 1, 확인! 색깔 좋아. 때깔 좋은데. 아유, 씨. 아유, 정말 짜증나 죽겠네, 씨. 아, 네, 캐플리샤 나왔고요. 아, 죄송합니다, 형님. 이게, 아, 컬렉도 이게 별로야, 이거는. 자, 그럼 일단은 아까 전에 그게 있었죠. 포인트. 그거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아, 여기서 번개 칠까봐 씨, 일부러 전설합성 먼저 했는데, 아, 이건 뭐 경비만 들어있니? 경비가 3개가 있어요. 군터 좋아요. 군터 없으면 개이득이죠. 아, 이건 나이스네. 군터는 나이스야. 전변 조진 거는 좀 아쉬운데, 아, 둘 다 확정이야. 본주님 제 전설 못 띄워드려가지고 죄송하고요. 맡겨주셔가지고 진짜 감사합니다, 형님.